안녕하세요. 강신우의 교회음악 강의를 맡아 진행하는 강신우입니다. 오늘은 영국교회 성공회에 대한 바른 이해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영국교회 안에서의 개혁 운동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유럽 대륙에서 30년 전쟁이 끝난 뒤에 루터 교회에서 경건주의 운동이 일어난 것과 같이 영국교회 역시 자체 개혁을 위한 복음주의 운동이 웨슬리 형제에 의해 옥스퍼드 대학을 근거로 하여 시작됩니다. 영국에서 최초로 사용된 복음주의란 말은 종교개혁 시대의 청교도들이 성서 가운데 복음서를 강조하고 중요시한 데서 시작된 말로 웨슬리 시대의 복음주의와는 그 의미가 다릅니다. 웨슬리 시대의 복음주의 운동은 자유주의적이고 개신교 사상이 강합니다. 사회에서 소외된 계층에 대한 관심과 당시 열악한 감옥제도 개선, 그리고 노예 해방운동과 같은 사회운동에 적극 참여하여 많은 결실을 보았습니다. 19세기 전반에 이르기까지 영국 사회를 지배한 사회철학과 윤리의 중심에 복음주의가 큰 부분을 담당하였습니다. 복음주의 신앙이 영국 사회에 물려준 도덕적 기품은 근면과 노동을 신성하게 여겼고 점잖음, 절제, 검약 등의 도덕적 가치를 사회 전반에 걸쳐 유포하였습니다. 요한 웨슬리와 찰스 웨슬리는 두 사람 모두 영국교회 목사로 그들은 영국교회 성직자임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하였습니다. 동생인 찰스 웨슬리는 영국 찬송가 작가로 크게 공헌하였습니다. 복음주의는 심오한 사상을 전파하기보다는 영혼 구제에 관심을 쏟았고 감정주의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 이에 반대되는 옛 교회의 전통을 회복하고자 하는 운동인 옥스퍼드 운동, 옥스퍼드 무브먼트가 시작하게 됩니다.
옥스퍼드 운동의 주창자들은 옥스퍼드 대학의 학자이고 목사들로 잊어버린 기독교 신앙의 전통을 회복하고 영국 교회의 예정과 신학을 포함시킬 것을 주장하였습니다. 이들 가운데 한 사람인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의 찬송 저자인 존 헨리 뉴먼 목사는 카톨릭 교회에 대한 반발이 아직 심한 나라에서 카톨릭 교회로 개종하여 신앙의 배신일 뿐 아니라 이성의 배반으로 받아들여져 이를 계기로 옥스퍼드 운동은 그 동력을 잃고 끝나게 됩니다. 이 옥스퍼드 운동은 예배의식과 예배음악 그리고 교회 건축에서 가시적인 유산을 남김으로 영국 교회가 복음주의로 인한 쏠림 현상에서 균형을 잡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특별히 예배에서 오르간 사용을 적극 권장하였습니다. 이 운동의 결과 영국 교회에서 예배 의식과 교회 전통을 중시하는 교회인 고교회파라 불리는 앵글로 카톨릭 교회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앵글로 카톨릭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앵글로 카톨릭 교회는 앵글리칸 카톨릭 교회라 불리기도 하는데 이 교회는 위에서 설명한 옥스퍼드 운동의 결과물입니다. 카톨릭은 보통 명사로 보편적인 교회라는 뜻입니다. 천주교는 로마 카톨릭이 정확한 이름이고 고유 명사라 하겠습니다. 영국 교회 안에는 요한 웨슬리로 대표하는 복음주의 교회, 그리고 관용주의파로 기독교 사회주의를 주창하는 광파 교회와 함께 또 다른 하나의 분파는 고교회파라 하는데 그 이유는 예배 의식과 예배 음악에서 교회 전통을 철저히 따르기 때문입니다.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은 대체로 고교의 성향이고 캠브리지 대학은 개혁교의 성향이 강합니다. 우리가 흔히 청교도 혁명이라 알고 있는 영국의 내전 때에 옥스퍼드는 찰스 1세 왕이 중심에 있는 왕당파의 본거지였고 캠브리지는 청교도에 장악된 의회파의 본거지로 하여 서로 간 전투를 하였습니다. 피의 메리 여왕 블러디 메리 때의 신교도 순교자들의 많은 수가 캠브리지 학자와 성직자들로 이들은 옥스퍼드 대학 광장에서 화형을 당하였습니다. 미국이 영국의 식민지 시절 신앙 문제로 미국에 이주한 지식인들 가운데 캠브리지 출신이 대부분이었고 옥스퍼드 출신은 적은 수였습니다. 이때 캠브리지 대학 임마누엘 칼리지 출신이 많아 하버드 대학이 있는 뉴 잉글랜드를 임마누엘 랜드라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존 하버드는 비국교도 목사로 임마누엘 칼리지 출신입니다. 그의 이름을 따서 시작된 대학이 미국의 유명한 하버드 대학입니다. 복음주의 교회, 광파교회, 고교회는 영국교회 안에 순응하며 지내는 분파들로 교회 안에서 그 성향만 다를 뿐입니다. 실제로 영국의 영국교회 예배를 참석하여 그 교회의 성향을 파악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영국에서는 분파 사이의 특징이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동부를 중심으로 앵글로 카톨릭 교회가 아직 꽤 남아 있습니다. 이 앵글로 카톨릭 교회는 한국의 성공회와 관계가 있어 조금 상세하게 설명하려 합니다. 내가 방문하여 예배를 드렸거나 유튜브를 통한 예배, 그리고 팜플렛이나 인터넷 홈페이지를 방문한 미국의 앵글로 카톨릭 교회는 외형적으로 로마 카톨릭 교회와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개신교 교리를 따르는 영국 교회입니다.
첫째, 이 교회 성직자는 목사가 아닌 신부라 부릅니다. 그러나 이들은 성공회 목사입니다. 목사가 아닌 신부라 불리나 카톨릭교와 달리 독신이 아닌 결혼할 수 있는 성공회 성직자입니다. 영국교회나 미국의 일반 성공회와 같이 여성 성직자들도 있습니다. 영국교회는 모든 교회들 가운데 가장 많은 여성 성직자가 있습니다. 영국에 있는 영국교회의 전체 성직자 가운데 여성 성직자는 현재 35%에 이르고 있습니다. 둘째, 미사나 아침, 저녁 기도회에서 카톨릭교회 전통을 따르며 음악 역시 단선율의 chant를 주로 사용합니다. 시편을 노래할 때도 오르간 반주에 화성을 붙여 노래하는 Anglican chant보다는 카톨릭교회 전통의 단선율에 무반주 시편창으로 즐겨 노래합니다. 미국에서 카톨릭교회 전통의 수준 높은 미사나 아침, 저녁 기도회를 경험하려면 앵글로 카톨릭교회 예배에 참석하면 됩니다. 그만큼 카톨릭교회보다 더한 예배 의식과 음악이 더 엄중하고 특별히 성가대의 수준이 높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성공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미국을 청교도의 국가로 알고 있으나 정확히 말하면 영국의 국교도와 청교도들이 함께 세운 개신교 국가입니다. 영국에서 1673년 반카톨릭 법인 심사령이 발효되면서 국교도가 아닌 카톨릭교도와 국교도를 제외한 개신교도, 비국교도는 공직을 맡지 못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옥스퍼드와 캠브리지 진학마저 제한되었습니다. 영국에서 이러한 차별로 많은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이주하였고, 한편에서는 영국 식민지인 미국의 지도자와 관료로 국교도와 영국교의 성직자들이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배경으로 과거 미국 대통령의 대통령 45명 가운데 4분의 1인 12명이었으며 의회 의원과 연방 대법원 판사의 거의 반에 이르는 사람들이 성공회 교인들이었다 합니다. 미국은 영국으로부터 독립전쟁에서 승리한 뒤에 미국의 영국교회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영국교회 수장이 영국 왕이고 당시 서로 간의 전쟁이 막 끝난 상태에서 감정이 격화되어 미국인 감독, 주교라고도 하죠. 감독을 뽑는데 영국이 거부하였습니다. 이때 스코틀랜드 성공회가 미국 성공회의 감독을 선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계기로 미국 성공회가 스코트 성공회의 명칭을 빌어 감독교회라는 뜻의 Episcopal Church라는 이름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성공회란 이름으로 영국 교회를 부르고 있는데 영국을 포함한 영연방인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등에서는 Anglican Church라 합니다. 그 외의 국가는 성공회 Episcopal Church라 합니다. 한국의 성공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한국 성공회 교회는 카톨릭적인 전통을 강조하는 선교단체인 USPG에 의해 시작되어 교회 조직, 신앙 태도, 예전 등에서 카톨릭적 영국 교회로 개신교의 이미지보다는 카톨릭교의 경향이 두드러지게 보이는 교회로 성장해 왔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목사를 신부로 부르며 개신교의 용어인 감독보다 주교라는 명칭 등 카톨릭교회 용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교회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사람들은 신부가 결혼하는 교회라고 이해하고 있는 정도입니다. 얼마 전 한국 성공회에 대한 어느 신문 기사에서 성공회는 카톨릭과 개신교의 중간의 교회로 말하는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성공회는 교리에서 개신교이며 예배 의식은 교회 전통을 따르고 있는 데서 한국 성공회가 오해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전통적인 예배 의식을 따르는 루터교회 역시 카톨릭교회와 개신교의 중간 정도의 교회인가 묻고 싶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개신교회의 지식이 부족하거나 과거의 청교도적 사고에 치우친 사람들의 생각이라 하겠습니다. 오래전 나는 서울 정동에 위치한 성공회 교회의 예배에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이 교회 예배에서 미국에서 경험한 앵글로 카톨릭 교회의 수준 높은 교회 문화는 경험하지 못하였습니다. 한국 캐톨릭교회 미사의 내용과 분위기가 비슷하였고 용어도 모두 카톨릭 교회와 같았습니다. 이 교회는 한국의 성공회 모교회 카테드럴로 예배음악 그리고 성가대 역할이 인상적이지는 못하였습니다. 단지 예배 의식서에 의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이는 교세가 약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다른 나라의 영국교회와 성공회 교회는 예배와 예배 음악에서 특별히 높은 수준의 성가대로 모범을 보이며 교회 문화 상위에 위치하여 다른 개신교 교파 교회의 교회 문화에 영향을 주고 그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영국교회 성공회에 대한 이해에 대한 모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영국교회 종교개혁에 대한 강의를 몇 편의 시리즈로 준비하려 합니다. 감사합니다.